사무엘하 5장 13절에서 25절 교독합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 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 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함께요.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자, 이 오늘 말씀은 13절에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와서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두었다. 도읍지를 예루살렘으로 옮긴 거죠. 그리고 많은 처첩들을 두고 많은 자녀, 여기 등장하는 소개된 이름만 11명이에요. 이제 고대 사회에서는 자녀 많은 것이 이제 어떤 힘의 상징이 되었기 때문에 아마 기록된 기록이 아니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런가 하면 17절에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누가 듣죠? 예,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어떻게 합니까? 예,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다윗을 찾으러, 즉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올라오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이 왔다는 말을 듣고 요새로 나아갑니다. 자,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공격하는데 시점이 언제냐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이스라엘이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듣고 다윗을 가만두면 안 되겠구나, 다윗을 손봐야 되겠구나 하고 이제 올라온 거예요. 영적인 면에서 보면 이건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이 된다고 봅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을 때 우리의 신분이 어떻게 되냐면 왕 같은 제사장이 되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 놀랍게도 왕 같은 제사장이 됩니다. 그때 그렇게 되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이 되면 영적인 공격이 찾아오죠. 여기 블레셋은 세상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고 영적인 악한 세력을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는 편안하게 살았어요. 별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왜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예, 어렵게 결단해서 신앙생활 좀 하려고 하니까 환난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고 그렇게 해서 그게 두려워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쓰러지고 넘어지고 이거 종교를 함부로 바꾸면 안 되겠구나 겁을 먹고 옛날로 다시 돌아가 버리는 이런 일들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때 조심해야 돼요. 사실 이런 일들이 없지 않거든요. 예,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되니까 마귀가 손 좀 봐야 되겠구나, 가만두면 안 되겠구나 하고 블레셋 사람들처럼 우리에게도 올라오는 일들이 있습니다. 예, 우리 주변에 그런 경우를 당할 때 잘 설득하고 이해시켜야 됩니다. 그러나 이거 두려워할 필요 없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18절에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했다. 르바임은 예루살렘의 코앞이에요. 예루살렘 산성이 있으면 그 앞에 힌놈의 골짜기가 있고 바로 건너편이 르바임이거든요. 그러니까 턱 밑에 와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 사람들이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했다는 것을 보면 뭐 소수가 올라온 게 아니죠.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온 상황이죠. 다윗에게는 큰 위기입니다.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서 늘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블레셋이 공격해온 거예요. 자, 19절에 한번 보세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제일 먼저 여호와께 여쭙죠. 자, 두 가지를 물어요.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 올라가리까? 또 그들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습니까? 올라가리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대답하죠. 다윗에게 말씀합니다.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자, 지금 전쟁이라고 하는 큰 위기 상황입니다. 적들이 코앞에까지 턱 밑에까지 지금 들어와서 진을 치고 있고 예루살렘을 공격하려 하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취한 첫 번째 행동이 뭐냐면 여호와께 묻는 거예요. 여호와께 묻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올라갈까요? 제가 가서 싸울까요? 싸우면 하나님께서 저 적들을 제 손에 붙여주시겠습니까?
그런데 묻는 그대로 하나님께서 답변하죠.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겠다. 예, 다윗은 물었고 하나님은 응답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다 문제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문제가 생겨요. 어려움이 찾아와요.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합니까? 우리가 문제가 생기면 이 사람 저 사람 도움을 받을 사람들을 찾고 전화하고 궁리를 하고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하기 전에 제일 먼저 누구를 찾냐면 여호와를 찾는 거예요. 여호와. 여호와께 묻고, 여호와께 묻되 대충 묻지 않죠. 구체적으로 묻죠. 올라갈까요? 넘겨주시겠습니까? 올라가라. 넘겨주겠다. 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 다윗이 행동합니다. 우리가 배워야 될 모습입니다. 여러분, 문제 앞에서 내 생각, 내 감정, 내 이성적인 판단만 가지고 행동하지 말고 구체적으로 물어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20절 보세요. 다윗이 바알브라심이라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죠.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불렀다. 자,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자, 전쟁을 앞에 놓고 다윗은 여호와께 묻습니다. 하나님, 올라갈까요? 여호와께서 저에게 승리를 주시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올라가서 싸웠습니다. 하나님의 응답한 대로 승리가 주어졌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죠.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대적을 내 앞에서 흩었다 해서 그곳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그렇게 졌어요. 영광을 하나님께 돌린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문제 앞에서 한번 공식을 보세요. 문제가 생겼어요. 행동하지 않아요. 제일 먼저 물어요. 하나님, 이렇게 하면 될까요? 구체적으로 묻죠. 하나님, 이렇게 행동하는 거 맞겠습니까? 이렇게 말해도 될까요? 이렇게 행동할까요? 이렇게 결정해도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하신 대로 가서 행했습니다. 근데 응답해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 주셨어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일이 잘 돼요. 그러면 은근히 내 어깨가 좀 뻐근해지고 나를 드러내려고 그러죠? 예, 그러면 안 돼요. 누가 하셨다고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내 대적을 내 앞에서 물을 흩음같이 아주 간단하게 흩어버렸습니다. 물 치는 거 한번 보세요. 물 흩는 거. 예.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했습니다.
이게 우리의 자세죠. 자세가 돼야죠. 21절 한번 보세요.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 부하들이 치웠다. 자, 전쟁하러 오는 사람들이 왜 우상단지를 가지고 왔을까요? 예, 그들도 자기들이 믿는 신을 의지하고 싸운 거죠. 예, 고대 전쟁을 보면 신들의 전쟁이라고 할 만해요. 이게 전쟁터에 나가서 무기만 들고 나가지 않고 자기들의 신을 모시고 나가서. 왜 우리가 구약에도 보면, 사무엘 상에도 보면 그런 예 나오잖아요. 엘리 제사장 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과 싸울 때 법궤 가지고 싸우다가 법궤까지 빼앗겨 버렸잖아요. 예, 그런 꼴이죠. 이 사람들이 다 신들의 전쟁이에요. 그 배후에는 신이 있어요. 영적인 전쟁이에요. 우리 인생의 삶도 다 그러잖아요. 예, 배후의 영적인 삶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해야 돼요, 우리가. 예, 그래서 늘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살면 모든 영적 전쟁과 삶의 전쟁에서 승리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팽개쳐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패하는 그런 잘못된 결과가 온단 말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22절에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왔죠. 근데 어디로 올라왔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르바임 골짜기에 또 가득했어요. 예, 전술이 바뀌지 않았죠. 똑같은 전술이죠. 예, 지난번에 르바임 골짜기에 와가지고 전쟁에서 패했는데 이번에도 르바임 골짜기에 또 쳐들어온 거예요. 자, 그런데 23절 보세요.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자, 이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다윗의 반응이죠. 자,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쳐들어왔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죠? 또 여호와께 묻죠. 그런데 지난번하고 전술이 똑같잖아요. 블레셋의 전술이. 예, 들어오는 공격 장소 루트도 똑같고, 그러니까 뭐 그 공격 루트도 같겠죠. 예, 방식도. 그러면 당연히 지난번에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더니 되더라 그러면 그대로 해도 되잖아요. 근데 다윗은 그렇게 행동하잖아요. 또 물어요. 하나님, 또 르바임 골짜기에 왔네요. 어떻게 하면 되죠? 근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전술을 달리 가르치죠. 지난번에는 아마 전면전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번에는 정반대로 가르쳐요. 올라가지 말고.
예, 올라가지 말고. 여기 우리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밑에 영어 성경은 전면으로, 예, 앞으로 정면 공격하지 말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 그러니까 이 매복을 했다가 기습작전을 해라. 작전이 바뀌었잖아요. 예. 지난번에는 전면전을 해서 이겼는데, 그러니까 다윗은 그렇게 할 수도 있을 텐데 물었더니 이번에는 그 작전이 아니에요. 전면전이 아니에요. 이제는 그 블레셋 군대 뒤로 군대를 보내가지고 매복을 했다가 기습작전을 하는데 아주 구체적으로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공격해라. 그때에 그 소리가 날 때에 모든 작전 지시가 다 이제 완료가 됐을 때, 허점이 보일 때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그러니 너도 그때 쳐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방법을 일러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여기서 배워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께 묻고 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거 우리 다 느끼잖아요. 그렇죠? 예. 지난번 이렇게 했으니까 이번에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그때마다 하나님 어떤 방법으로 할까요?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오늘 배워야 될 핵심 메시지예요. 역대상 10장 13절 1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사울을 범죄해서 버렸어요. 죽였어요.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이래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범죄했는데 구체적으로 범죄한 것을 세 가지를 얘기해요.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잖아요, 사울이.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께 묻지 않아요. 그리고 세 번째, 신접자에게 물어요. 요 세 가지가 사울을 하나님이 버린 이유, 죽인 이유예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해요. 하나님께 묻지 않아요. 그리고 우상에게 물어요. 이게 사울이 버림받는 이유예요. 그런데 다윗은 어때요? 모든 상황에서 정확하게 묻잖아요. 또 묻고 행하고 또 묻고 행하고. 이게 오늘 아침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여러분들이 무슨 일을 할 때 대충 하지 마세요. 내 생각대로 하지 마세요. 묻고 행하세요. 하나님 오늘 하루의 삶에 매일 우리가 아침 기도를 할 때에도 그런 기도를 드리세요. 오늘 이런 스케줄이 저에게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 동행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중요한 일을 앞에 있을 때 그렇게 구체적으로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따라서 행하면 실수하잖아요. 하나님이 앞서가서 행해요. 하나님께서 앞서가서 행하는 거예요.
25절에 보세요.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게바에서 게셀, 이 게바를 다른 말로는 기브온이라고 그래요. 기브온에서 게셀까지. 지도를 놓고 보면 상당한 거리입니다. 게셀은 블레셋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 근처에서 전쟁이 시작이 돼가지고 게바를 거쳐서 기브온에서부터 저 게셀까지, 블레셋 내륙 지방까지 아주 깊숙이 침투해 가서 들어가는, 오히려 블레셋은 전쟁을 일으켰다가 오히려 옛날 이 잃어버린 땅을 다시 다윗 입장에서는 빼앗는 이런 효과가 주어진 거죠. 이게 하나님께 묻고 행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열매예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묻고 행하라. 네 마음대로 네 어떤 상식에 따라 행동하지 말고 모든 일을 묻고 행하라. 사울은 왜 내가 버린 줄 아느니? 나한테 묻지 않더라. 그리고 우상에게 가서 묻더라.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역대상에 보면 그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 구조가 10장이 다윗의, 사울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11장이 다윗의 이야기예요. 그 다윗을 뭐라고 소개하냐면 다윗은 만군의 여호와가 함께하니 점점 점점 강성해 가더라. 그리고 어떻게 강성해 가는지를 설명하는 게 역대상 11장부터 마지막 29장까지 스토리예요. 네. 하나님과 하나님이 함께했던 사람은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에요. 오늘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 묻고 행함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는 승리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